<laughs> 안녕하세요, 키로스입니다. 저번에 리토 마을의 이변을 해결하고 튤리의 곡옥 같은 걸 얻어서 뭐 튤리의 능력을 얻었는데 그건 그렇고 이제 그걸 해결했으니까 여기가 지금 세나네 쪽 마구간인데, 마구간? 토끼풀 기자단이었나? 아, 뭐 그거죠. 훗! 거기에 뭐가 바뀐 게 있나 한마디 하고서는 요번엔 지하 쪽으로 가보죠. 지하 쪽에 무슨 이벤트가 있나. 안녕, 링크 수고 많테이. 눈보라가 맞아 우리 자매... 자매? 자매였어? 원래 하던 일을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구만. 언니 둘이 쓰는 무슨 지하? 마침 지하 가려고 그랬는데? 무슨 지하도시 찾는다고? 북동쪽에 있는 고론시티를 급하게 갔다. 사람 말을 쉽게 믿는 편이라 엉터리 정보에 속지 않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펜이랑 같이만... 에? 펜? 걔. <laughs> 그러고 보니까 한 번도 만나러 안 갔어요. 지금 리토마을 가냐고. 아, 혹시 펜이 어디 갔는지 모르나? 어, 몰라. 숲. 아, 고마워. <laughs> 숲속에 마구간 들리면 갈게. 오이. 아, 지금 고론시티 가라는 건가, 그럼? 그 근처, 아, 대요정이? 아, 장비도 강화하긴 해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근처에 대요정님이 나타났다고 한때 화제였는데, 지금 아무 소식도 없다. 특정 냄새가 난다면서 날아가 버렸대. 젤다님의 행방 온 세상 사람들이 주목하는 소식이 데이. 우리 토끼풀 신문사가 전폭적으로 도와줄게. 그건 그런데, 아, 잠깐. 이 손 좀 치우자. 자꾸 꿈틀꿈틀이 시선이가. 아, 프로아! 비 온다고 들어가 버리는구나. 잠깐만, 잠깐만, 프로아. 아, 들어가진 않았구나. 거기서 기다리고. 에? 쟤 누구야? 에?
에.
링크 어서와. 얘기는 들었어. 극한 한파, 신경난, 하늘에 떠있는 배, 그리고 젤다님으로 보이는 인물.
음.
설마 리토족이 그렇게까지 궁지에 몰렸었다니. 내가 없었더라면 리토족 어땠을지?
음.
그래도 덕분에 천재지변과 젤다님이 서로 관련돼 있다는 걸 확실히 알았어. 다만 일이 생각했던 것보다 심각해. 나머지 지방 조사도 서둘러야 될 것 같아. 어? 신경 쓰이는 촌락은?
어.
그러면 카카리코를 가야 되는데 카카리코 지금 한 번도 안 가네. 하테레 지방에 있는 시커족의 촌락이지. 고리의 형태가 특이한 모양의 조나우적 집중적으로 낙하했다고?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했어.
음.
지금은 조나우 조사대의 정예들이 조사를 임하고 있으니까 조나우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면 그들에게 물어보는 게 빠를 거야. 혹시 흥미가 있다면 피난소에 있는 토벌대 본부의 마푸라?
음.
아, 뭐 대충 뛰어가다 보면 나오겠지 뭐. 세계 각지에 토벌대가 파견하고 있어. 나보다 훨씬 지리애들 많거든. 뭐 나도 조사대에 협력할 수 있지만, 그리고
음. 뭐?
아?
에? 미안. <laughs> 그렇게 화냈어. <laughs> 너답다고 하면 너답긴 한데. 그 프로아 패드 좀 보여줄래? 아, 이건 단순히 가르쳐주는 거였어? 알았어, 그러면. 조슈아한테 또 얘기하러 가야 되겠다. 조슈아 어딨어? 밑에 있나? 그리고 넌 누구야? 에? 하치 여기 왜 와있어? 오, 링크잖아. 아까 프로아 씨에게 설명하려고? 틸리 그 녀석의 훌륭한 성장한 건 다 내 덕분이야. 고맙다, 링크. 보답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아, 고마워. 하늘은 우리 토적 영역이잖아. 우선 상공경비야 하늘섬에 조사를 해야겠군. 이런 식으로 해서 저기 성이랑 그런 데를 수색하는 게 늘어나서 수색이 더 쉬워지. 응? 그런 건 아니고. 조슈아. 나도 면접을? 응? 응? 에이? 아쉽죠, 불합격이에요? 아, 그런 말 마시고 제게도 깊은 굴에 잠들어있는 대발견거리를 조사할 수 있게 해주세요. 뭔데? 조나오 문자에 조금 해독할 수 있으니 나름 도움될 겁니다. 조나오를 조사대 리더가 조사해 협력해주시면 믿음직하긴 한데, 타오로 씨는 카카리코 마을의 고리 유적, 아, 카카리코 마을 얘기가 계속 나오네. 감시 요새에 보일 정도로 큰 낙하 유적은 또 없다고요? 우선 눈앞에 있는 대발견 조사하고 나서 다시 와주세요. 아니, 조나와 역사에 알아낼 수 있는 대발견이라고 하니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어? 오! 중요 인물이었어? 뭔가 좀 있어 보이긴 했는데. 아, 검사님. 어? 벌써 다음 사람이었군요. 다음 사람? 키 크다. 어쩔 수 없지. 고대 유적을 바라보면 카카리코 마을로 돌아가야겠네. 응. 타오러 씨는 고고학자로 최고 클래스인 대단한 분이신데 조나에 관련된 일만 되시면 앞뒤에 없이 달려드신단 말이죠. 아, 마침 지저조사 함께 할 협력자를 찾고 있거든요. 지금 안 그래도 갈 생각이었어. 고맙습니다. 검사님 도와주신다면 무서울 게 없네요. 그럼 설명해 드릴 테니 이쪽으로 오세요. 에? 아, 응? 에? 메인 챌린지였어? 오, 좋은데? 저기, 로베리. 나이스, 알아. 사진기를 알려줘서 판타스틱. 알겠어. 더 멋진 기능이 있지. 뭔데? 에? 아, 그러고 보니까 없었구나, 지금. <laughs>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있어서 그냥 보여서 사당이. 뭐 하는 건가? 좀 더 놀라지 않고. 응, 있었잖아. 아, 나 놀랬어. 그리고 천재지변 이어 나타난 건 저 사당에 주목한 것은 온 하이랄 뒤져도. 아, 그래? 꽤 주목한 애들 저 앞에도 있었는데? 하지만 설비가 충분하지 않아 감시요새에 설치하는 건 아무래도 미라 하테노마을 프로아 연구소에 리턴하지 않으면 힘들겠어. 어딘데? 프로와 미가 개발하던 프로아 패드 전용 앱인 라베? 거기에 가면 센서뿐만 아니라 유해 프로아 패드도 더 개량할 수 있을 거야. 남동쪽 구석에는 동하테르 어디지? 또 구석에 있는 하테르 마을에서도? 아? 동하테르가 어디쯤이었지?
더욱 구석에 있지는 살짝 있지만 최첨단 라보가 있거든. 라보 맞나? 그냥 라보라고 그러겠는데. 하지만 지금은 조슈아 조사에 신경 쓰이니 당분간 여기서 stay, <laughs> stay? 맞나? 뭐? 아, 뭐 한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뭐? 아직도 거기 걸어가고 있었어? 쟤랑 얘기할 동안? 아, 얘기하는 동안은 멈추는 거야? 화살 가져갈게, 화살. 이거 그때 내가 다 가져가면 안 돼? 어? 아, 검사님. 아, 그래? <laughs> 화살도? 만지지 말아주세요. 주의를 부탁드릴게요. <laughs> 화살도 안 되는 거였어? 사람 형태의 조각상이 그려진 석판 조각 말인데요. 지저에 조사하면서 발견한 수제품들 중 비슷한 것이 여러 개 발견됐어요. 아마 이걸 이어붙이다 보니 짠! 보세요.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커졌네? 밑에 조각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멋진 벽화가 완성됐어요. 뭐지? 이 벽화에 따르면 검사님이 발견하신 사람 형태의 조각상이 아무래도 더 있나 봐요. 하지만 조슈아가 주목한 점은 조각상의 시선 끝에 있는 이 신전처럼 생긴 곳이에요. 정면에 그려져 있는 커다란 귀를 보면 아마도 조나오족이겠죠? 그리고 조나오족이 반영한 듯한 떠오르는 수수께끼의 손 모양. 어? 이것을 의미하는 것은 일단 첫 번째로 사람 형태의 조각상의 시선 끝에 신전 같은 것이 있다는 점. 오? 그 신전 같은 걸 찾아야 되겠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신전처럼 생긴 조나오족에 유래된 무언가가 있다. 이 두 가지겠네요. 조나오족의 신비한 힘이 달았다고 하거든? 설마 그 힘이? 응? 뭐 능력, 아, 능력 한 칸 피해, 아닌가? 그 센서인가? 하지만 이건 아직 조슈아의 추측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검사님 나설 차례예요. 검사님 이 벽화에 그려진 신전을 생긴 곳을 찾아주셨으면 해요. 조슈아의 추측을 맞으면 조사해달라고? 잘못 봤네. 실은 직접 가고 싶어서 조명꽃을 잔뜩 모았지만 조슈아는 아직 나이가 어려서 지저에 들어갈 허가를 받지 못했거든요. 그건 그렇지. 그러니까 이건 검사님께 드릴게요. 전부 다? 저거? 저기, 저것도, 저것도, 저것도. 아, 응, 아. 그보다 저거, 저거, 저거. 조명꽃과 화살 세트는 지절 조사 때 필수품이에요. 저거는? 게다가 지절 조사하면 젤다님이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요. 잘만 진행되면 신비한인가 젤다님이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검사님 잘 부탁드려요. 이건 안 줘? 이건 안 돼? 아. 알았어. 그보다 이 포우도 신경 쓰이는데. 포우. 응? 검사님, 가만히 멍하게 계신데 무슨 일 있어요? 그 괴상한 바위에 관심 있으신가요? 그건 진짜, 어? 그래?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조각상 같기도 하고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바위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아직 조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어요. 조슈아도 신경 쓰이니 이번 조사 끝나면 면밀하게 살펴봐야겠어요. 이거 포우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포우라고 얘기를 안 하네? 응? 응? 왜 포우 얘기를 안 해? 뭐 그건 그렇고. 응? 왜? 어? 응?
에? 맹약의 힘을 통해 튤리의 분신이 소환할 수 있게 됐다? 에? 지저에서만 소환 가는 거야 혹시? 어디 있어? 튤리? 아, 튤리 있다. 가자. 바람을 댔어. 보다 저게 문제가 아니라 뭐 이 시선 끝에 그게 있다고 그랬는데? 그 신전? 그러니까 이쪽 편을 방향 잡아서 여기 쪽으로 일단 핀이 꽂혀 있으니까 그쪽으로 돌진을 해. 아? 뭐야 이건 또? 영혼? 포? 지저에서 여기 떨어지는 희미한 형태 완전 뜨겁지 않고 불규칙했는데 모아두면 좋은 일이 생기죠? 잠깐, 어? 안 도망가네? 응? 포면은 그거 아닌가? 그 이상한 방금 전에 말하고 온 게 포, 포 이러지 않았나? 아, 어? 저거 뭐야? 골렘? 둥기 무기가 없어. 무리. 에? 저건 또 뭐야? 에? 뭔데 저거? 대극이마? 아, 폭탄 같은 게 있으면 저 나무 뿌리에 올라가서 폭탄을 평평평평평평 던져보고 싶지만 폭탄이 없어서 무리다. 아, 잠깐 어디로 가려지? 파란색이니까 이쪽으로. 아, 지금 한번 건드려보고 싶다. 와우, 잠깐만, 잠깐만. 아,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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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이, 그건 뭐야, 컵이야? 잠깐만. 아니 뭐 취업. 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 몰래 광석을 캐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활을 다 쓰면 어떻게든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그냥 가자. 지금 장비구고 HP고 너무 없다. 일단은 저 골렘 쓰러뜨리고 싶지 하지만 골렘도 버리고. NO! 호잇! 에? 뭐야? 에? 노란색 게이지? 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바이로! 아, 바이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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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로 간대, 바이로 간대, 바이로 간대, 바이로. 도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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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그만 들고 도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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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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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로 무리, 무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저 캐가고 싶은데? 캐가고 싶은데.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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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근데 저 바이록 위에 올라타도 되나? 바이록 위에 올라타도 되면은 만약, 아, 바이록 엉덩이를 뚫고 올라갈 수 있나 혹시? 와이!
벽을 올라갈 필요 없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됐다! 에? 진짜로 돼? <laughs> 그냥 해본 건데? 아, 잠깐, 에이, 잠깐만. 거긴 좀 힘든데. 잠깐만, 폭탄 활 한번 쏴보자. 아우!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넌 일단 떨어뜨리고, 아우! 으아이! 잠깐만! 아, 저기도 있는 거야! 이! 질주! 잠깐만, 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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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아! 오랜만이야. 오오오, 근데 화면이 안 보여. 호잇! 이렇게 밝혀놓으면서 가자. 일단은 여기로 가서, 근데 너 저, 왜 껐어? 왜 꺾었어? 어? 아래? 어디가? 어디가? 이쪽? 이쪽? 지금 뭐가 언덕 있었니? 아, 언덕 있구나. 근데 여기에 얘 올라가도 없어지거나 그러진 않겠죠, 설마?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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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줘. 오케이. 이렇게 해서 내리고, 이걸로 사라지면 안 될 텐데. <laughs> 저기 말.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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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다행이다. 얘는 몬스터 취급이 아닌가? 그냥 뼈 마린 생, 아닌가? 애초에 몬스터를 안 지우는 건가? 그러나저나 그게 사라졌네? 그 신전을 표시하던 그 손짓해주던 애들? 몬스터 보냐고 잊어. 왜 글라이더가 있어? 글라이더랑 선풍기가 있다고? 어째서? 어? 에? 뭐야 이거? 근데 말은 언제 사라졌지 어느새? 내가 이거 계속 이동하냐 무서워서 가버렸나? 잠깐만, 근데 느리다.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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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에이, 잠깐만, 에이, 저기, 아, 근데 이거 방향 조절은 어떻게 하지? 아, 그리고 연비가 무진장 안 좋은데? <laughs> 겨우 저기서 여기까지 이동하는데 배터리가 다 닳았어? 아, 배터리가 너무 없어서 문제인 건가 되려? 고! 저쪽으로 돌... 됐어! <laughs> 에? 저게 뭐야? 어? 이상한 게 있어 이거? 응? 저 이게 뭐가 있어? 여행자의 창 별? 여행자의 창 별은 뭐야? 에? <laughs> 뭔가 이상한 걸 주웠는데? 색다른 포켓몬 같은 그런 것 치곤 너무 흔하다. 그런 것 같은 느낌의 검을 주는 것 같은데 뭔가, 어? 그걸 다시 돌아가야 되려나? 그걸 찾아서 그 손짓 해주는 애, 에? 저게 뭐야? 천마? 잠깐 저기부터 가보자. 어디였지? 잠깐 이렇게 화면이 돌아가서 어딘지 모르겠잖아. 어디였지? 아, 저기다.
누구세요? 응? 누가 있어? 여기에 구멍 있어? 어, 저기 구멍 있구나. 여기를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 어, 빛난다? 아, 저 빛 역시 소문대로 도끼와 이런 생명을 치유한 효과가 있어. 치유? 그렇다니까요. 저 거목하면, 아, 알아, 알아. <laughs> 내가 한 거니까 알아. 빛이 약해서 지금까지 어떻게 활용할 수 없었거든요.
오.
저 보고 있었어요. 당신이 저 나무를 빛나겠죠? 어. 아우. 이가단 있어? 우리 이가단의 숙적 링크님. 제 변장에 방심하셨나 보군요.
음.
<laughs> 이가단. 하이, 하이, 하이. 은근히 이 뼈검이 좋단 말이에요. 응? 잠깐 내가 주워 써야 됐나? 어, 됐다. 아, 이가단도 있다고? <laughs> 여기 잘 들어왔다, 이가단. 뛰어내리는 거 어떻게 뛰어내렸어? 아, 기구 같은 거 타고 왔나? 근데 기구 같은 거 근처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들어왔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아래? 잠깐, 응? 조나우족이 아닌데? 아, 조나우족이 아니었나 애초에 그거? 뭐지? 사람인데? 예? 잠깐, 이거 혹시 찍어가자. 나중에 퀘스트로 쓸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어떻게 생긴 거야? 인간인가? 인간인데? 아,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여기다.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건데 다시 엉뚱한 길이긴 하지만 다른 거 찾았네, 다행히. 어? 저기 또 뭐가 밝은데? 저기가 뭔가 그 신전이라는 곳인가? 드디어 도착? 에이, 잠깐, 뭐야 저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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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지면 어떡해, 링크! 저기 밑에 한번 밝혀보자. 이런 데용으로 이걸 한번 쏴보는 거야. 화이! 아래? 아, 저기도 저렇게 만드는 거 있어? 어두움이 이게 문제구나. <laughs> 밑에가 전혀 무서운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무서워했어? 밑에 뭔가 커다란 둥글일 거라 생각하면서 겁먹었는데 정작 아무것도 아니었네. 이번엔 뭐야? 여행자가 별? 자, 몬스터는 처리했으니까 저긴데 저기가 여기로 해서 그 traveler 어쨌든 그걸로 해서 올라가서 요 안에 신전이 있는 건가? 오, 일단 올라가 보자. 훗! 에?
아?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래? 잠깐만, 내가 올려드린 건 여기가 아닌, 에이. 아래? <laughs> 여기가 아니라. <laughs> 다시 지하로 돌아가게 해줘. 왜 여기로 튀어나왔어? 에? 에? 용이 왜 걸로 들어가? 에? 거기 도끼 구멍인데 너가 왜 들어가는 거야? 에? 어. 나! 왜? 어? 지금 여기 어떻게 나가? 아, 이걸로 나가면 되지? 저 뭐에서 떨어진 거야 대체? 됐다. 저 구멍 보다가 완전히 엉뚱하게 떨어졌잖아. 뭐야? 어? 이거? 예? 예전에 우물들은 그 코로그 철구 올려놓은 용도로가 끝 아니었나? 이상한 용도가 생겼네? 그럼 그렇고 얘로 다시 가자. 지하 다시 탐방. 신전을 찾아야 돼. 코어이. 가오물 고지의 깊은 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부딪히면 안 돼. 왜? 용? 아, 잠깐, 여기 어디야? 예? 예? 점 올리러 왔잖아. 저 용, 비늘 좀 가져갈게. 비늘 좀 주세요. 이렇게 날아다니니까 너는 도끼에 영향이 없니? 비늘. 아, 그러니까 여기 올라가면 어떻게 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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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머리까지 걸어가 보자, 이 상태로. 다시 올라갈 수 있구나. <laughs> 어? 필로 드래곤의 용암석? 잠깐만, 저거 안 맞게 조심하자, 전기구. 뭔가 전기구가 푸슝푸슝 보이기 시작했어. 야숨 때는 무작정 튕겨나갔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올라가서 달려갈 수 있다니. <laughs> 용들을 보면은 다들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되면? 뭔가 이 용암석도 잘 쓰면은 아이템으로도 쓸 수 있을 거. 전기구가 무섭다 근데. 전기 오지마, 전기 오지마, 전기 오지마. 전기 안돼, 안돼, 안돼. 아, 머리에 다가가니까 이렇게 다들 전기가 파징파징 이러는 건가? 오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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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laughs> 머리까지 왔다. 이거 쏘면 어떻게 돼? 나? 와.
저기 필로드래곤 사진 좀 한 방 찍자. 이렇게 가서 얼굴을 찍고 싶은데 얼굴이 안 찍히네. 헤이. <laughs> 필로드래곤 정복. <laughs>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어디 가는 거지? 필로드래곤 타고서는 여행 중인데 <laughs> 어디까지 가지는 걸까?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자. 뭔가 지상은 아닌가? 지하인가? 지하를 내려다 보니까 이렇게 신기하네. 아무 스태미나도 없이. 아, 나중에 조나우 기어를 타고 가면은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으려나, 자연스럽게? 근데 어디까지 가니? 나 지금 어디쯤이야? 아래? 생각보다 가지 못했네, 얼마? 얘가 느리구나. 쟤는 뭐야? 어? 아? 프리즈게이라가 저기 왜 있어? 예? 보스몬스터 아니었어요? 예? 보스몬스터인데 여기도 서식하고 있는 건가? <laughs> 여기서 이렇게 싸울 수도 있네? 근데 쟤 공중에 못 날게 돼서 싸우기 힘들지 않나, 여기서는? 어? 뭔가 특별한 게 없네. 특별한 게 뭐가 나오면 거기에 탕 뛰어내릴까 생각 중인데. 저기 뭔가 특별한 게 있긴 한데 저거는 뭔지 모르겠다. 어? 저기 갈까? 아, 생각보다 먼데? 일단 찍어놓자. 에? 저 바닥 왜 이래? 어? 바닥이 왜 이래? 바닥 뭔가 있어. 아, 너무 높은 거였어, 단순히? 예. 오, 좀 무섭다. 우와, 이. 참, 고도가 얼마나 높은 거야, 지금? 어? 잠깐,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헛? 저기선, 잠깐, 이렇게 가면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면 얘가 안내되는 대로 저쪽에 가면 신전, 뭐가 있다! 저거 있다! 저기다! 저쪽으로 가자. 필로드래곤 저쪽으로 부탁해. 좀 걸리겠다. <laughs> 응? 어디였지? 아, 잠깐. 필로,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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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부탁해. 나 이쪽으로 여기서 내릴게, 여기쯤에서. 응? 저쪽 좀만 가줄래? 조금만, 조금만 더 옆으로. 응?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조금만 더 올라가죠? 잠깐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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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필로? 저기 끝에도 뭐가 있고. 아, 뭐가 이상하게 볼 게 많어. 에? 저거 뭐야? 아, 저거 나무뿌리. 아, 필로, 나 여기서 내릴게. 이제, 안녕. 바이바이. 고마워, 여기까지 태워줘서. 여긴 뭐지? 여기가 아마도 그 말했던 신전, 아? 지하층?
아래? 여기 미로 같은 데 왔어? 잠깐, 필로 가버렸나? 다시 못하나? 필로? 아, 필로 아직 있는, 아, 잠깐, 여기, 잠깐만. 아, 필로? 필로 다시 갈까? 아, 잠깐만, 여기 어떻게 가야 돼? 아, 잠깐만. 필로 못 쫓아갈 것 같다. 이제 여기 떨어져 버려가지고. 잠깐, 여기가 좀 망한 거 아닌가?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아, 여긴 겔드 지방 쪽까지 온 것 같은데, 문제는 여기 절벽을 다시 올라갈 길이 안 보이네. 아, 이거 되나? 올라갈 수 있나? 어떻게 되거든? 안 닿는데? 여기 왜 안 올라가지지? 여기 찌글찌글해서 그런가? 아, 뭐 그런데, 아, 잠깐, 또 어떻게든 필로 쫓아가 보자. 아! 노래가 끝났어. 완전히 가버렸어. 아, 필로. 뭐 워프하면 되긴 한데 완전히 미아 상태로 버려진 꼬리 끝이 보인다. <laughs> 버려진 상태인데요. <laughs> 필로 드래곤 타고서 너무 멀리까지 와버렸어.